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투약 처방과 투약 원칙을 확인한다. 근육주사에 필요한 약물을 정확한 용량 및 방법으로 주사기에 준비한다. 필요한 물품을 준비한다. 준비한 물품을 가지고 대상자에게 가서 간호사 자신을 소개한다.
환자분 안녕하세요. 학생담당 간호 정소민입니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대상자의 이름을 개방형으로 질문하여 대상자를 확인하고 입원 팔찌와 투약카드를 대조하여 대상자를 확인한다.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김우송이요.
네, 환자 등록번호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1230 김우송이 확인되셨어요.
약물의 투여 목적과 자격 및 유의사항에 대해 설명한 다음 의문사항이 있으면 질문하도록 한다.
환자분 지금 수술부에 자꾸 통증 호소하셔서 저희가 진통제 근육주사로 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커튼으로 대상자의 사생활을 보호해준다. 대상자의 상태와 약물 용량에 따라 적합한 주사 부위를 정한 후 적절한 체위를 취하도록 하고 주사 부위를 노출시킨 다음 주사 부위를 선정한다.
제가 잠깐 바지 좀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선정된 부위를 소독솜으로 안에서 바깥쪽으로 직경 5에서 8cm 정도 둥글게 닦아낸 후 소독약이 마르면 투약카드를 보고 약을 확인한 후 한 손으로 주사기를 집어 올려 주사바늘의 뚜껑을 제거한다. 주사바늘을 90도로 유지한 다음 주사기로 선정된 부위 근육을 재빠르게 찌른다. 피부를 잡아당겼던 손의 엄지손가락과 집게손가락으로 주사기 하단부를 잡고 주사기를 잡았던 손으로는 주사기의 내관을 살짝 뒤로 당겨 혈액이 나오지 않으면 주사기 내관을 당겼던 손의 엄지손가락으로 내관을 밀어 약물을 천천히 주입한다. 약물 주입이 끝나면 소독솜으로 주사 부위를 누르면서 주사바늘 삽입할 때와 같은 각도로 주사기를 재빨리 빼서 트레이에 놓고 소독솜을 댄 채로 주사 부위를 마사지한다. 소독솜을 트레이에 놓고 환의를 입힌 후 대상자의 자세를 편안하게 해준다.
네, 다 되셨고요. 제가 환의 다시 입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사 후 기대 효과에 대해 설명한다.
이제 주사 진통제 들어가셔서 통증 조금 덜하실 거예요.
커튼을 걷는다. 사용한 물품을 정리한다. 물과 비누로 손소독을 실시한다. 수행 결과를 간호기록지에 기록한다.